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이죠. 바로 헝셩그룹 좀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이 종목을 내가 최소 한 주라도 들고 있어 하시는 우리 주주님들, 그리고 또 신규로 10월달 들어오고 나서 처음 접하시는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끝까지 제 영상 집중하셨으면 좋겠고요. 무엇보다 많은 분들이 저랑 소통하면서, 그쵸? 자, 주주방도 많이 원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주주방 개설도 했는데요. 영상 끝에 준비했으니까 꼭 확인해 보시고 좋은 정보도 함께 공유하면서 좋은 결과물들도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헝셩그룹 주가의 흐름이요. 자, 5월 31일 날 고점을 딱 찍고 난 이후에 쭉 미끄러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다시 쭉 말아 올라가는 흐름인데, 자, 차트의 흐름상 다시 한번 9월 들어오고 나서부터 거래량이 꾸준하게 나와준과 동시에 주가가 오늘도 전일 대비 자 3% 정도 하락은 했지만 여러분 올라갔다 쭉 빠졌죠. 무슨 의미냐라는 겁니다. 한번 올리고 털고 제대로 올리겠다는 하나의 시그널인데, 자, 그걸 알지 못했던 주주님들은 매도하신 분들 계실 텐데 여러분 아닙니다. 시간에서 올렸잖아요. 한번 제대로 밀고 난 이후에 다시 재차 올리겠다는 겁니다. 사실 최근의 흐름도요, 3거래 연속적으로 상승도 했겠고요. 그렇죠? 그러다가 오늘 갑작스럽게 주가 급락했는데 이 투자에 대한 이 투경이죠. 경고 예고 소식에 특히 거래 정지 가능성 여부 때문에 지금 이렇게 다시 한번 주가가 하락했다 뿐이지, 시간에서 올린 이유는 다시 내일 하루 쉬고 난 이후에 재차 상승할 수 있다는 겁니다. 사실 그간에 정말로 좀처럼 경제 둔화에서 회복하지 못하고 있는 중국이요. 조만간 은행 지급 준비율을 다시 낮춰서 시중에 유동성을 공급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자, 이 소식 때문에 중국 관련주가 오늘 일제히 다 상승하게 된 거고요. 특히 중국의 지금 국내 영업 자회사인 진장 헝셩 완구 유한회사는요, 이 봉제 완구와 그리고 전동 완구를 현재 생산 중에 있습니다. 최근에 자체 디자인과 브랜드를 갖추고, 자, OBM 방식이죠. 완구 생산 수량을 점점 확대시켜 나가고 있는데, 무엇보다 국내 100% 자회사인 이 HS뷰티를 통해서 이 화장품 해외 공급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그래서 화장품 지금 사업 관련 매출이 발생하고 있어요. 여러분 지금 어떻게 보면요, 오늘 하락은요, 개미들 완전하게 탈탈 털어내고요. 다시 한번 점상으로 올리겠다는 겁니다. 이제 동전주로 보일 수 있겠지만 조만간 지폐주로 변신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 대장주 우습게 보실 필요가 없어요. 특히나 이게 앞으로 대규모 유동성 공급과 함께 경기 부양책 발표 후에 주가는 다시 상승하게 되어 있거든요. 앞으로 또 한국과 또 중국 간의 정상회담 추진 소식도 있습니다. 이 또한 헝셩그룹의 주가에 추가적인 호재로 작용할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더더욱 더 그렇구나 하는 거. 그러니까 지금의 당장에 오르고 내리고 여러분 신경 쓰지는 마세요. 결국에는 상승 추세를 타고 올라갈 거니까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요, 주가의 흐름상 올라갔다가 좀 빠진 시점에서 앞으로 헝셩그룹이 가지고 있는 시가총액을 뛰어넘는 여러가지 계약 관련건 내지는 이슈나 또 재료와 이 모멘텀이 줄줄이 나와줄 텐데, 난 여지껏 고점에 물려 있어요 하시는 분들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앞으로의 매수 매도 목표가 설정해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은 1차적으로 제가 알려드린 방법 그대로만 따라오시면 되는 거고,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앞에 이렇게요. 선택과 집중만 통해서 좋은 결과를 가져가시면 되는 겁니다. 직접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자리에서부터 추가적인 상승을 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이자 이 모멘텀이니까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 아시겠죠? 자, 헝셩그룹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예요. 010-4984-1710으로 자, 형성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는 분들 실시간으로 제 정보는 빠르게 보내드릴 겁니다. 특히 영상 보신 도중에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은요, 한 발 빠른 또 피드백이 가능하니까 이런 기회를 확실하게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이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중국이 경기 부양책 기대감 속에서 주가도 상승하게 된 겁니다, 여러분. 사실상 이 단일가 상 가는 것보다 6시 거래가 최고가 한 3에서 4%쯤 오르게 맞추는 게 좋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금요일날 하루 쉬고 시초가 확 쳐 올리면서 시작해야지. 그래야 여러분들 또 한번 심약한 개미를 또 털릴 거 아니에요. 결국 팔 사람은 팔아야 되는 겁니다. 그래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생기게 됩니다. 특히 중국 정부가 이번 부양책을 통해서요, 금융시장의 유동성 또한 확대를 하고 이 경기 침체를 막기 위해서 아주 강력한 통화정책 기조를 유지하겠다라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중국과 한국 간의 외교적인 진전도 헝셩그룹 주가의 상승에 중요한 지금 배경으로 작용하고 있는 거예요. 특히나 앞으로 11월 예정되어 있는 페루에서 열리죠. 아시아 태평양 경제협력체인 APEC, 그렇죠?
정상회의와 또 내년 한국에서 개최될 APEC 정상회의에서 윤석열 대통령과 시진핑 주석 간의 또 정상회담을 추진하는 계획이 전해지면서 한국과 중국 간의 경제 협력이 강화될 가능성 또한 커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당장 이렇게 주가가 급락했다고 해서 흔들릴 필요 전혀 없습니다. 올라가면 올라갔지 더 떨어질 이유가 전혀 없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반드시 뭐하다 필요한 겁니다. 이제 추가적으로 어떤 또 이슈가 나와 줄 것인가, 이게 굉장히 중요한 여러분, 이제 앞으로 추가적인 이슈가 어떤 게 나와 줄 것인가 굉장히 중요한 관건이라는 겁니다. 결국에는요. 그래서 지금 앞으로 호재가 나올지 악재 나올지 모르는 상황에서요. 그 말은 뭐다? 지금 당장 팔지 살지 그대로 가져갈지 결정 내리기가 좀 어려우실 텐데요. 자, 그래서 정보 좀 필요하신 분들, 특히 고민하시는 분들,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한 채 망설이시는 모든 분들 걱정하지 마시고요. 빠르게 정보 좀 꼭 받아보셔서 확실하게 대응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그럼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서 차트의 흐름상 주가가 이렇게 다시 반등할 수 있는 자리에 와 있는 것만큼 여러분, 오늘 시간의 상승 이후로 하루 쉬고 바로 주가는 올려버립니다. 여러분, 지금이 정말 절호의 기회라는 거 미리 좀 말씀드릴게요. 아시겠죠, 여러분? 결국 선택과 집중이니까요. 난 빠르게 정보 좀 받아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이 정보 좀 받아보시대요. 앞에 보이죠? 어차피 정보는 여러분 무료입니다. 돈 들어가는 거 아니니까요. 부담 없이 010-4984-1710으로 헝셩그룹의 헝성이라고 남기시는 순간 실시간 정보와 함께 여러분들 더 이상 흔들리지 않도록 제가 도와드릴 거고요. 혹시 추가적으로 나는 알고 싶은 게 많아요 하시는 분들은요. 이제 막 제가 또 소통할 수 있는 또 주주방 입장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고 또 링크도 보내드릴 테니까 꼭 확인하시고 좋은 정보를 많이 많이 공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고요. 고생한 것만큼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실 바라면서 오늘 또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들 위해서 제가 10월달 쭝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이 소통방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아직도 잘 몰라서 저희 소통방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만들었는데요. 자, 일단은 010-4984-1710 이 번호로요. 입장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궁금하신 내용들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링크 주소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사실 뭐 많은 분들이 이미 앞서서도 이렇게 저희 방에 들어오셔서 꾸준하게 또 활동에 참여하고 계시고 있고요.
특히 제가 이 춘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이 소통방을 만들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정말 많은 질문과 함께 여러 가지 정보를 함께 공유하고 나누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모두가 여기 참여하셔서요, 좋은 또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를 계기로 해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모두가 다 한 분 한 분 소중하기 때문에 주인공이 될 수가 있겠고요. 또 이렇게 수익 감사 인증샷 또한 꾸준하게 남겨주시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 모두가 좀 이번 기회를 통해서 좋은 결과물들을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여러분? 자, 그래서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앞에 보이는 번호 있잖아요. 010-4984-1710, 010, 자, 4984-1710 번호로요. 어차피 정보는 뭐다? 무료입니다. 그럼 부담 갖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나는 소통 많이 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정보 나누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계신다면요. 간단하게 문자로 그냥 입장이라고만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빠르게 제가 여러분 링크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잘 받아보셔서 정말 올 하반기 모두가 좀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